지금 뭐 성남시장도 아니고 지금 완전히 야당 대표인데 성남시의 문건에 개입할 이유가 한 개도 없는 거죠. 오죽이나 검찰이 다급했으면은 정진상, 김용 그 변호인들이 접견 기록까지 들춰내면서 이렇게 무슨 회유를 시도했다. 이재명 대표가 회유를 시도했다. 이런 치졸한 짓거리까지 하고 있잖아요. 그건 아닌 거죠. 그래서 검찰의 이번에 이제 그 영장, 구속영장을 통해서 그동안의 검찰의 논리들이 하나도 맞지 않고 다 어떤 뻥카이다는 것이 다 드러났잖아요. 증거가 하나도 없어. 돈 받아 먹었다는 게 증거가 없는데 뭐. 이재명 대표가 돈 한 개도 안 받았어요. 저는 애초부터 믿고 있었지만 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구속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가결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. 검사들도 그렇겠죠. 자기들이 여태까지 막 떠들었는데 아무것도 않고 그냥 끝내기에는 너무 이건 비난이 클 것 같아. 자기들 당할 것 같아.